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대구 전시장 오픈 혜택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현재 1,200만 원 상당의 역대 최대 혜택 구성의 S2 프로모션 패키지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대구 전시장까지 왔는데 그냥 요것만 들으시면 너무 서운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더 했습니다. 대구 경북 고객님들, 정말 오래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그동안 저희 고저스 리무진에 보내주신 뜨거운 성원과 사랑의 힘 입어서 고저스리무진 대구 전시장이 드디어 정식 오픈합니다. 박수! 자, 이제는요, 수도권까지 멀리 보러 가려 했던 이런 수고스러움들을요, 이제는 그만 넓고 쾌적한 대구 전시장에서 고저스 리무진의 품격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단순히 오픈 소식만 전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고저스리무진 대구 전시장이 오픈 기념으로 저희가 작정하고 준비를 했거든요. 대구 전시장 오픈 기념 역대급 선물과 S2 프로모션의 혜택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공개해드릴 예정이거든요. 고저스 리무진이 이렇게까지 퍼준다고 라는 소리가 절로 입에서 나오게 되실 겁니다. 대구 경북 지역 예비 오너분들이라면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me. 자, 대구 전시장에서 만나보실 이 차량은 S2 프로모션을 진행 중인 차량인데요. 특장비 2,410만 원이라는 가격에 어떤 가치들이 담겨 있는지 지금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타자마자 감탄이 절로 나오는 크림 베이스의 퍼플 컬러의 최고급 트리밍입니다. 보시면 1열 운전석 리무진 시트 트리밍부터 콘솔 그리고 도어 모두 장인의 손길로 하나하나 세심하게 트리밍 작업이 진행이 되었고요. 잘 안 보이는 luggage와 사실 트렁크 안쪽까지 오셔서 모두 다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최고의 퀄리티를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고급 가죽으로 꼼꼼하게 마감을 해서요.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면서도 1열 바닥은요, 관리가 쉽고 폭신하면서도 편안한 엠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자로 하여금 이렇게 고급차를 운전하는 느낌과 그리고 앉았을 때 편안한 착좌감까지 느끼게 해줍니다. 그리고 하이리무진에서 중요한 2열을 보시면 이 의전 시트가요, 야, 앉았을 때 왜 이렇게 편안한데요, 진짜로. 그리고 S1 의전 시트가 안정적으로 몸을 이렇게 감싸주고 언더 서포트 기능을 통해서 다리에 피로가 없이 이동 자체가 너무 편안하니까요, 진짜 너무 편안해요. 바닥을 보시면 이 고급스러운 원목 느낌의 세라믹 바닥이 깔려 있어서 마치 고급 라운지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마치 내가 어느 현장의 VIP가 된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많이들 물어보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닥도 흰색, 블랙, 대리석 바닥부터 세라믹 노트 플로어, 체리, 그리고 walnut 컬러까지 너무나도 다양하게 컬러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시트도 지금 보이시는 크림, 퍼플 컬러 외에도 다양한 컬러들이 인디오도로 추가금 없이 자유롭게 선택하시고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180도 회전하는 swivel 기능이 있기 때문에 3열과 마주보면서 움직이는 라운지처럼 쓰실 수가 있고요. 타사 대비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서 2열에서 3열로 넘어가실 때 수월하게 지나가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의 3열은요, 차박에 최적화된 저상 타입의 평탄화 시트 구성인데요. 고객님의 용도에 맞춰서 S1 그리고 B1 시트로 자유롭게 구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부분을 주목해 주세요. 스마트 TV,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OTT를 마음껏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동 중에서 지루하다 그런 거 덜었고요. 터치 한 번에 도트형 LED 천장 등과 ambient light가 밤하늘의 별처럼 와르르르르 쏟아집니다. 게다가 이 모든 걸 운전석 터치 패널로 조명부터 TV 전원까지 세심하게 제어할 수 있고요. 2열에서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자와 탑승자가 편안하게 이동만 가능하신 거예요. 결국에는 차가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리무진의 완성은 정숙성 아니겠습니까? 특히 하이 루프에서 오는 잡소리나 풍절음이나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렇게 시끄러운 소리 걱정되실 수밖에 없잖아요. 저희는 보이지 않는 곳에 집중을 했습니다. 바닥 3중, 천장 2중의 완벽한 방음 처리로 하이 루프에서 올 수밖에 없는 잡소리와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를 완벽하게 차단을 해서 고급 세단에 앉아있는 듯한 안락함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방음까지 모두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추가 비용 없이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고객님, 하이리무진은 비싸서 엄두가 안 난다. 그 편견 고저스에서 깨드립니다. 지금 고저스에서는요, S2 프로모션이 한창인데요. 무려 1,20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할인 혜택을 지금부터 트림별로 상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속파를 위한 프레스티지 트림입니다. 12.3인치 클러스터부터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옵션까지 채운 차량가가 4,116만 원, 여기에 특장비 2,410만 원을 더하면 총합 6,526만 원입니다. 사업자 부가세 혜택을 받으시면 최종 5,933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풀옵션 하이 리무진 5천만 원대라니요. 믿어지세요? 조금 더 스마트한 기능을 원하신다면 노블레스 트림이죠. HUD, 빌트인 캠2, 스마트 커넥트 스타일, 모니터링 팩까지 모두 포함된 구성입니다. 차량가와 특장비 합계 6,971만 원. 사업자 고객님은요, 6,337만 원까지 충분합니다. 나는 최고급 사운드와 모든 편의 사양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은 시그니처와 X라인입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포함된 시그니처 트림은요, 총합 7,386만 원에서 6,715만 원으로 최상위 X라인 역시 7,392만 원이라는 금액에서 최종 6,720만 원이라는 놀라운 금액으로 완성됩니다. 이 가격이 가능한 이유가 뭘까요, 대체? 고저스 리무진은요, 대규모 생산 라인으로 거품은 빼고 품질은 높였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 고저스가 아니라면 불가능합니다. 고저스 리무진 왜 다들 열광할까요? 첫 번째, 빠른 출고입니다. 가솔린은 물론이고요. 그 귀한 하이브리드까지 저희는 사실 베이스 모델을 미리 확보해 두었기 때문에 대기 없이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둘째, 10년 노하우의 기술력이죠. 화려한 기능도 중요하지만 고저스는 고장 없는 차를 지향하거든요. AS 발생 요소를 최소화한 보수적인 설계가 만나서 탄생한 작품, 이게 바로 고저스죠. 세 번째, 끝까지 책임지는 브랜드입니다. 특장 업계 경력 16년 이상, 판매하는 모든 차량은 끝까지 책임지고 함께 하겠습니다. 네 번째, 타시다가 판매하실 때도 걱정 없습니다. 하이 리무진 전문 중고 매매 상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일반 중고 매매 업체보다 더 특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보다 좋은 가격의 조건으로 재매입해드리고 있습니다. 믿어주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대구 전시장 오픈 혜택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현재 1,200만 원 상당의 역대 최대 혜택 구성의 S2 프로모션 패키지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대구 전시장까지 왔는데 그냥 요것만 들으시면 너무 서운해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더 했습니다. 바로 서스펜션이에요. 카니발 오너분들이 가장 아쉬워하는 부분이 바로 3열 후륜에 대한 사실 안정성이거든요. 차가 크다 보니까 뒤쪽에 출렁거림 때문에 멀미를 호소하시거나 코너링이 돌 시에 롤링 현상으로 좀 불안한 것 같은데 이러시는 분들 좀 많으셨죠. 고저스가 그 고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대구 전시장 방문 계약 고객님께서는요, 20대 한정으로 국내 생산 16단계 감쇄력 조절이 가능한 후륜 서스펜션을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탄탄해지는 게 아닙니다, 고객님. 무려 16단계로 세밀하게 조절이 되는 감쇄력을 통해서 흔들림과 출렁거림을 잡아주니까 카니발 특유의 뒷좌석의 멀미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이나 부모님께 최고의 승차감과 안락함을 선물해드릴 수 있는 기회, 고저스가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여기에 하나 더! 상담만 받으셔도 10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목 쿠션을 아이보리, 블랙 중 마음에 드시는 걸로 챙겨드릴게요. 오픈 기념으로 정말 다 퍼드리는 거니까요. 부담 없이 오셔서 이 모든 혜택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판매부터 AS까지 완벽한 대구 직영 전시장. 구매 후에도 지방에서 AS 처리를 진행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주소는 아래 설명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네이버에 고저스 리무진을 검색하셔도 여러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멀어서 오지 못하셨던 분들 혜택이 별처럼 쏟아질 때 꼭 한번 방문하셔서 직접 시승해 보시고 확인해 보시죠. 고저스리무진 대구 전시장에서 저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고저스리무진 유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